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엑스알피입니다. 네, 리플 코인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. 자, 우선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. 어, 지난 칠월 달에 이 바닥권에서 한 차례 급등세가 나온 다음에 어, 이후로 약 삼 개월 동안 계속해서 하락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. 어, 제가 이미 이 엑스알피는 올해 이 분기부터 여러분들께 강조를 많이 드렸었죠. 예, 여러분들이 엑스알피를 통해서 이번 텀에서는 반드시 한번 자산 점프를 한번 하셔야 된다. 어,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. 이제 앞으로 중간중간에 최근처럼 계속해서 이 가격 변동성이 큼직하게 발생을 하게 될 텐데, 자, 이렇게 흔들릴 때 어, 가지고 계신 물량 절대로 다 던지시면 안 되겠고요. 반드시 일정에 맞춰서 일단은 쭉 들고 가셔야 됩니다. 어, 그래야만 원하시는 시드머니를 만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. 예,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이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 일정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되거든요. 자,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. 이 엑스알피의 물량을 컨트롤할 수 있는 어, 보통은 이제 고래라고 하죠. 예, 특정 메이저들이 이 바닥 구간에서 묶어놓고 있는 물량들이 있습니다. 이 특정 가격 밴드 안에서 집중 매집을 해놓고 동시에 일정 기간 매도를 못하도록 말 그대로 lockup을 걸어놓은 물량들이 있는데요. 어, 바로 이 물량들을 이제 수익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을 시켜놓고 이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그 물량들을 떠넘기고 빠져나가는 이 전반적인 급등 급락 과정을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고 합니다. 어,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? 즉 이 과정이 이제 곧 진행이 될 거란 얘긴데요. 자, 근데 이 처분해야 되는 물량 사이즈가 어, 이번에 정말 엄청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현재 약 십칠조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거든요. 어, 이 정도면 지금 이 엑스알피 시가총액의 무려 칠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준입니다. 어, 주식으로 치면 거의 최대 주주 지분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굉장한 비중인데요. 자, 근데 이렇게 큰 돈이 여기서 전부 다 빠져나가려면요, 이게 웬만한 상승으로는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어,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파동을 만들면서 최대한 크게 시세를 뽑아놓고 그 끝에서 이제 lockup을 풀고 빠져나가게 될 텐데, 보통 코인 시장에서 이 lockup 해제 이슈로 올라가는 이 상승률은요, 어, 여러분들이 상상하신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. 이런 top tier급 코인의 경우에도 많게는 네다섯 배수 상승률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요. 현재 엑스알피는 이제 막 시동이 한번 걸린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본격적인 랠리가 나오게 되면 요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, 자, 중요한 게 요 이벤트가 나오기 전에 어, 좀 미리미리 평단 관리, 비중 관리를 해 놓으셔야 나중에 이 수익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그 lockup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가져온 거거든요. 이게 대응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엑스알피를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아, 나도 이번에는 코인으로 제대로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, 나도 이 정확한 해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왼쪽에 번호 보이시죠? 네, 제 개인 번호인데요. 여기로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기시면 제가 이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아마 단기적으로는 이 변동성이 좀 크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. 이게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끌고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어, 혼자서 이걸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, 자, 이 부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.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락업이 풀리기 전에 나오는 이 급등 시세가요, 어, 이게 절대로 그냥 깔끔하게 나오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. 물량을 떠넘기면서 현금화를 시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흔들면서 올라가게 될 건데요. 어, 요때 이제 본전이 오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수익권에 진입을 하신 분들은 이 수익률이 크게 왔다 갔다 하게 될 텐데, 어, 여러분들 이 흔드는 구간에서 절대로 물량 다 던지시면 안 됩니다. 어, 최소한 이 락업 해제일에서 대략 이, 삼 주 전까지는 이 변동성을 좀 참고 버티셔야 돼요. 자, 왜 그래야 되는지 좀 설명을 드릴 건데, 어, 막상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이제 본전이 오거나 수익이 좀 나고 있는 상태에서 가격이 흔들리다 보면 이 심리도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쵸? 잠깐이라도 투매가 나오면 수익률이 갑자기 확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 이럴 때 못 참고 그냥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, 자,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, 이 상승폭이 가장 크게 나오는 이 시점이요, 바로 이 락업 해제일에서 대략 이, 삼 주 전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이때까지는 쭉 들고 가보셔야 이 최대 상승폭을 전부 다 챙기실 수가 있는 거고요. 요 이, 삼 주 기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부터 이때부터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. 통계적으로 이 구간이 상승률 피크를 찍는 시점이기 때문에 어, 이때부터는 매도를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요. 혹여나 또 가격이 잘 안 떨어진다고 해서 분할 매도를 안 하시고 이 해제일이 다가올 때까지 하나도 안 팔고 끝까지 다 들고 가시게 되면 어, 이거 사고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게 락업 해제일이 일종의 재료 소멸 날짜라고 보셔야 되는데, 가끔 이 해제일 직전에 가서 완전히 손쓸 새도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요 이, 삼 주 전에 좀 미리 매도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자, 이 락업 해제 이벤트라는 게 아무 종목에나 있는 일정이 아니기 때문에 어, 지금 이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대응하실 때 꼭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? 네, 이 락업 해제일에서 이, 삼 주 전까지는 이 변동성을 견디면서 일단은 쭉 들고 가보시는 거, 어, 그 다음에 요 이후부터는 욕심을 부리지 말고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시는 거. 자, 이 부분은 꼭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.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좀 크기 때문에, 어, 지금까지 코인으로 아직 이렇다 할 수익을 잘 못 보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 엑스알피 이벤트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. 예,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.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문자 보내신 분들 이 엑스알피 락업 일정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을 같이 보내드렸었는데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계시면 요청 주시는 분들 한해서 예, 다시 한번 요 자료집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초보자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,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좀 쉽게 정리를 해놨거든요. 네, 그래서 뭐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요 번호로 예, 리플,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시면 아직까지 요 대응 자료 못 받아보신 분들 예, 제가 다시 한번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항상 제가 강조를 드리지만 이 기회라는 게 그렇게 자주 찾아오질 않습니다. 더군다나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, 일단 튀었다 하면 수백 프로 이상 터질 수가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어, 이번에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. 전략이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. 여기 나와 있는 원칙들만 잘 지키시면 뭐 추가적으로 다른 코인들은 굳이 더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굳이 시드를 분산을 시킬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마지막으로 좀 당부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, 최근에 아무래도 이 하락 변동성이 좀 커지다 보니까 그냥 손절을 치고 다른 코인으로 갈아탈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, 아, 리플 이거 메이저인데 왜 이렇게 안 가나 좀 초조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, 자, 여러분들 어차피 갈놈은 가게 되어 있고요. 자주 말씀드리지만 이 코인은 비중 싸움입니다. 어, 자신이 여기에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있는지, 또 그만큼 얼마나 큰 비중 베팅을 할 수 있는지가 관건인 거니까요. 어, 당장 지금 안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너무 답답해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갈놈이라면 여기서 비중을 태우면 되는 거거든요. 예, 그래서 어, 그 확신을 좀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이 정보를 좀 알고 계셔야 그 확신이라는 것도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어, 저한테 문자를 하나 남겨 놓으시면 제가 이 lockup 일정 정보하고 트레이딩 전략을 예, 무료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에 보이시는 번호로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 놓으시고요. 가능하시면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최대한 빠르게 답장 드리겠습니다. 문자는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예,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.